안녕하십니까. 오늘 산상보훈 강해 여섯 번째 시간은 이웃사랑에 대해서입니다. 관련 구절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웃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사십삼 절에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 부분은 레위기서 십구 장 십팔 절을 해석하고 계신 겁니다. 거기 네 이웃을 사랑하고, 이것이 레위기서 십구 장 십팔 절이고요. 네 원수를 미워하라, 이게 유대교에서 첨가시킨 인간의 교훈, 인간적 교훈입니다. 거짓 교리죠. 그 당시 근데 유대인들은 이렇게 배웠죠. 혼합주의죠. 율법의 가르침과 유대교가 첨가시킨 교리를 함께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고 너희가 지금까지 배웠으나, 이렇게. 그러나 레위기서 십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없어요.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 성경에 없습니다. 오히려 신명기 이십삼 장 칠 절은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너의 형제니라. 애굽 사람도 미워하지 말라. 내가 그 땅에서 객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볼 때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이것은 굉장히 하나님의 말씀과 유대교의 가르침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렇게 너희가 들었다. 그렇게 너희가 배웠다. 가르치고 잘못 배웠다. 그 말씀입니다. 누가 나의 원수이며 대적자인가? 주님 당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동포 외에는 모두 다 원수였어요. 로마 사람도 원수, 헬라 사람도 원수, 다 원수였어요. 사마리아 사람도 원수. 주님께서는 그들의 왜곡된 이웃사랑에 대해서 교정하여 주시고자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구약의 이 본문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자신들의 이웃은 사랑하되 이웃은 미워하라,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가르친 것이죠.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구약의 가르침과 다른 것이었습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이렇게 뒤섞어버렸어요. 자기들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과. 굉장히 위험한 가르침이었어요. 유대교의 가르침.
구약이 가르치는 이웃은 단지 유대인뿐만 아니라 유대인을 포함한 전 인류였어요. 에돔 사람도 미워하지 말라, 너의 형제다. 애굽 사람도 미워하지 말라, 너가 그 땅에서 객이 된 적이 있었다. 아무도 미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유대인들, 유대교는, 그 당시 유대교는 굉장히 말씀으로부터 벗어나 버린 거짓 종교입니다. 참된 기독교 아니에요. 구약이 가르침에서 많이 벗어나 있어요. 주님께서 그 말씀합니다. 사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참 지금 시대에 들어도 어려운 말이죠. 이 본문을 좀 더 신학적으로 풀어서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너희는 너희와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그래서 원수라고 니들이 생각하는 사람들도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로마 제국 사람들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이제 그 시대 방식, 그 시대까지도 고려해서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주님은 유대인들의 악한 마음을 아시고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굉장히 오만하고 악했어요, 유대인들이. 자기들은 신의 백성들이라 그래서 다른 이방인들을 아주 하찮게 취급했어요. 굉장히 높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것은 원래 구약을 기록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교훈이었어요, 그들의. 그렇죠. 이제 주님께서는 원수의 개념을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과 삼십육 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주님께서는 사람의 원수가 자기와 이해관계가 맞지 않는 이방인들이나 다른 지역 사람 혹은 지연이나 학연으로 연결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랑 가장 가까이 사는 집안 식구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원수라는 개념이 이해관계를 따라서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의와 불의, 진리와 비진리를 기준으로 나눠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의로운 자가 너의 이웃이고 불의한 자가 너의 원수다. 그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자는 나의 이웃이고 진리를 거부하는 자는 나의 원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의해서 진리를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면 나의 집안 식구라도 나의 원수입니다. 이렇게 원수의 개념을 심화시키면 원수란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는 모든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원수는 내 형제도 될 수 있고 내 가까운 친척도 될 수 있고 더 나아가 내 가족 구성원도 왼수가 될 수 있죠. 근데 주님께서는 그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원수라는 개념을 정리하시고 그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사랑해야 되죠. 그게 자기 부모가 될 수도 있는데 원수가 뭐 예수님을 끝까지 안 믿겠다고 버티는 내 친구, 기독교인 관점에서 왼수 덩어리잖아요. 아, 저 주님께 와야 되는데 이렇게. 자, 그리고 그 원수를 사랑하라는 얘기죠. 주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끼리끼리 사랑하는 것은 진정한 이웃 사랑이 아니다. 학연과 지연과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혈연과 이런 걸 묶어서 지들끼리만 사랑해. 그 나머지는 다 왼수래. 그것은 이웃 사랑이 아니다. 십계명의 두 번째 돌판과 아무 상관이 없는 패거리 정치다. 자기들끼리 이해관계가 부합을 해요. 어, 그게 스리스리 서로서로 맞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이 없다. 끼리끼리 사랑하는 사회 공동체는 하나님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 사랑도 없는 겁니다. 왜곡된 이웃 사랑은 있겠죠. 주님께서 그러한 사랑은 내게 합당치 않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삼십칠 절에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속한 가시적인 이해관계로 혹은 혈연이나 지연관계로 맺혀있는 관계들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보다 자신들의 이해관계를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이웃사랑이 되고 그것은 왜곡된 이웃사랑이 돼요. 하나님께서 지극히 혐오하시는 것입니다.
자신 사는 아파트 평수를 따라 서로 사랑해. 오십 평끼리만 나는 사랑할 거야. 삼십 평에 살면 혐오스러워. 쪽팔리게 삼십 평에 사냐 너? 이러면서 어. 이런 식으로 이웃을 대하는 태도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칼을 갈고 계시는 태도입니다. 주님이 지극히 싫어하십니다. 이제 사십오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일반 은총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란 창조시부터 모든 인류에게 베푸시기로 작정하신 건데 세상이 점점 타락해가도 특정한 사람에게만 비를 주시고 안 주시지 않고 그 지역에 비를 내리시면 그 지역에 있는 선한 사람, 악한 사람 모두에게 비가 내립니다. 어, 선한 사람은 우산을 안 쓰고 가고 악한 사람은 우산을 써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반대도 아니고 모두 다 그 지역에 비가 내리면 선한 사람이건 악한 사람이건 예수 믿는 사람이건 예수 안 믿는 사람이건 다 우산 써야 돼요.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신다. 하나님께서 최후의 심판 때까지 동일하게 베푸시는 은총입니다. 그러면 악을 행할지라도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그냥 내비두시니까. 선을 행하고 살지라도 가난하게 살 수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 뜻 가운데, 섭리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은총은 그냥 쫙 뿌리시는 막 이런 일반 은총. 그리고 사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무슨 하늘의 상급이 있겠냐. 세리도 그 같은 사랑은 한다. 그렇죠? 뭐 자기 가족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뭐 기본적으로 혈육은 서로 사랑하죠. 어느 정도. 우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은 이미 받은 사랑에 대한 보답의 차원의 사랑입니다. 상급을 받은 겁니다. 아니, 나에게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신 분을 내가 사랑하면 그냥 보답의 차원의 사랑입니다. 뭐 그것도 귀한 것이지만 근데 그것은 세리도 할 수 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왜 세리를 예를 드셨을까요? 세리는 이해관계 밝은 사람입니다. 돈 계산하는 사람이거든요. 돈 계산하는 사람. 이해관계 밝을 수밖에 없는 직업을 가진 사람. 세리를 예를 들어서 세리도 그런 사랑은 한다. 그런 사랑은 가치가 없다. 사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뭐냐? 이방인도 그같이 하는데.
문안하다는 말이 헬라어로 아스파세스테로 되어 있습니다. 인사하다, 환영하다, 환대하다, 아끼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진심으로 아끼고 환영하는 사람이 자기 형제와 친척에게 제한다면 그것은 이방인도 하는 사랑이다. 하나님 백성의 사랑은 아니다. 땅의 백성도 한다. 너희가 이방인보다 나은 게 뭐냐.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 율법을 맡은 자로서 이방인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의 나라라고 하는데 이방인과 네가 다르게 보이냐. 그래서 유대인들의 그런 편협하고 왜곡되며 자기중심적인 사랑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깨부셨어요. 그리고 사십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삼 번의 주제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헬라 원문의 구조를 보면 아버지의 온전하심은 영원하다. 이게 전제되어 있어요. 성삼위일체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불변하시고 완전하시죠. 근데 그것을 본받아 온전하다. 이때 그것은 우리에게 합당한 온전함을 말하는 사람으로서 온전함. 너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목적에 부합한 온전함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아버지의 온전함 같이 혹은 그 온전함을 본받아 온전한 자가 되어라 이런 뜻인데요. 결국 하늘 아버지의 온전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만이 홀로 이 땅에 오셔서 하늘 아버지의 온전하심을 보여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천하 이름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오직 우리가 따라가야 될 유일한 모범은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이웃 사랑에 대한 왜곡된 시야를 교정해 주시고 있습니다. 신자란 서로 서로의 이해관계를 따라서 사랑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 사랑은 이방인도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웃을 사랑하라. 원수의 개념도 자신과 이해관계가 맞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자들이 왼수다. 그러나 그러한 자라 해서 대적하거나 미워하거나 복수하려고 하지 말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하라.
오히려 우리가 미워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려고 하는 나 자신의 부패한 본성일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보다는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 해요. 지 고집대로 살고 싶어 해요. 그래서 그 마음 안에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들, 교만, 정욕, 탐욕을 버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결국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진정한 이웃사랑의 시작이라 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의 의미를 묵상할 때 우리는 이웃사랑의 참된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신자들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온전하심처럼 온전하게 되어라. 그러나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우리 온전함이 근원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냥 온전하신 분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자죠. 그런 차이가 있으나 그 본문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이 놀라운 사건은 특별한 은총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ὁ δίκαιος ἐκ πίστεως ζήσεται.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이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모든 온전함의 실체, 우리는 그분의 형상을 본받아 살아가는데 그분의 계시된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 했을 때 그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예수님을 온전히 닮아갈 수 있다면 족한 겁니다. 율법을 주신 목적은 바로 그 예수님 온전히 닮아가라고 하는 푯대로서 성화의 법으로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 즉 십계명 온전하게 지킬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이 계명을 다 지킨 것이죠. 이 땅에서는 완전하게 지킬 수 없으나 지켜야 하는 법으로 늘 있기 때문에 우리 지금 푯대신 그리스도를 향해서 달려가야 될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